안녕하세요. 캠핑타임입니다. 캠핑을 사랑하시는 캠타 여러분, 한 주 잘 보내셨나요? 뜨거운 날씨가 지속되는 가운데 캠핑에 열정 가득하신 캠퍼분들은 날이 더워도 많이 가시더라고요. 최근 온열질환 환자도 많이 생기는데 항상 건강 유의하세요. 오늘은 캠핑장에서 지켜야 할 안전수칙에 대해 알아보려 합니다. 많은 캠퍼분들이 알고는 있지만 때때로 우리는 익숙함으로 지나치게 되어 작고 큰 사고가 발생하기도 합니다. 첫 번째, 밀폐된 텐트 안에는 질식, 일산화탄소 중독으로 위험이 높습니다. 간혹 일산화탄소 중독 사고로 뉴스에 많이 보신 분들 있으실 겁니다. 그만큼 사고가 빈번하게 발생되는 거고 대부분 취침 중 중독이 되어 대처도 힘듭니다. 일산화탄소 감지기를 구입하셔서 조금 더 안전하게 캠핑을 하시거나 일산화탄소 감지기가 없다고 하시면 텐트에 충분한 환기를 자주 시켜주시면서 사고율을 낮춰야 합니다. 두 번째, 불 피운 화로를 다 사용 후 잔불 정리를 확실하게 해야 합니다. 요즘 캠핑장에서 대부분 밤만 되면 꼭 하는 행동이 있습니다. 바로 불멍이죠. 날이 저물고 조용하게 화로대에 불을 피우시고 그저 활활 타오르는 불을 바라만 보고 있는 불멍, 캠핑의 대미를 장식하는 것과 다름없는데요. 저 또한 불멍 갖는 시간이 참 힐링되고 좋더라고요. 하지만 불멍만 하고 그냥 텐트로 들어가 버리거나 대충 불만 끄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렇게 된다면 불똥이 튀거나 꺼져 있던 불이 다시 되살아나 화재의 위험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잔불을 꼭 막대로 들춰보며 다 소화가 됐는지 확인을 해주셔야 합니다. 세 번째, 부탄가스나 화재의 위험이 있는 물건들은 선선한 그늘이나 안전한 곳으로 놔둬야 합니다. 특히 뜨거운 여름날 차량 내부에 방치하는 경우도 많은데요. 그럴수록 화재의 위험이 있는 물건들은 폭발하거나 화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항상 위험한 물건들은 우선적으로 안전한 장소로 옮겨두는 게 제일 좋습니다. 네 번째, 캠핑장 이동 시 텐트, 타프에 고정한 줄에 걸리지 않게 조심해야 합니다. 짐을 들고 오거나 이동할 때 생각지도 못한 줄에 걸려 다치는 사고도 많습니다. 항상 텐트나 타프 주변에는 고정하는 스트링이 있기 때문에 인지하시고 걸려 넘어지지 않게 조심하셔야 합니다. 오늘은 캠핑장에서 지켜야 할 안전 수칙을 알아보았는데요. 캠핑 가셨을 때 항상 위험 요소가 되는 것들은 더욱 신경 쓰면서 캠핑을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항상 행복한 하루가 되시고 여름휴가 좋은 추억 만드세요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Way back a year ago.